<clears throat> 자, 함수의 최대 최소라고 되어 있는데, 근데 이거 잠깐 시작하기 전에 우리 극대극소의 정의에 대해서 먼저 잠깐 얘기를 할게요. 극대극소가 구간 내에 있는 최대값이었잖아요. 그렇죠? 극소가 구간 내에 있는 최소값이고, 그러니까 걔네들 이름 자체에 뭐가 들어있어요? 최대값, 최소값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면 극대값 자체가 최대 최소가 될 수 있는 후보가 되는 거예요. 얘가. 그쵸? 근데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우리 잠깐 2차 함수 얘기를 해봐요. 우리가 2차 함수에서 어떤 2차 함수식이 있대요. Fx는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서 얘가 마이너스 1이랑 2 사이에 있는 범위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달라고 했대요. 그럼 여러분 어떡할 거예요?
마이너스 1.
꼭지점 마이너스 1, 2 두 개만 따져보죠. 아, 물론 그래프 개형해가지고 아, 어디에서 최소고 어디에서 최대고 해도 되지만은 사실 얘는요, 꼭지점이랑 f-1이랑 f2랑 세 개 함수값 비교한 다음에 예를 들어서 얘가 2고 얘가 1이고 얘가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러면은 최대값은 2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인 거잖아요. 그렇죠? 굳이 그림 안 그려도 돼요. 어차피 세 개의 값 중에 하나일 테니까. 아, 물론 이 꼭지점이 범위 안에 있는지는 확인을 해야겠죠. 범위 안에 들어가지도 않는 거 가지고 하면 안 되니까 내가. 자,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 얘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예요. 그 꼭지점이 뭔데요? 극값이에요. 얘가. 그러면 우린 극값이랑 뭐만 비교하면 되는 거예요? 구간 양 끝값이에요. 어떤 구간이 주어질 텐데 구간의 양 끝값이 있을 거예요. 마이너스 1부터 2면은 f-1이랑 f2. 그리고 그 사이에는 뭐가 있어? 극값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극값들 구간 양 끝값 구한 다음에 함수값 제일 큰 놈이 최대라는 거죠. 얘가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그래서 사실 크게 다를 거가 없는 거야. 우리 하던 거랑 똑같은 건데 차수만 4차인 거지. 얘가. 자, 그래서 그 개념 가지고서 한번 시작을 해볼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닫힌 구간이어야 돼. 닫힌 구간. 왜? 그래야지 구간 양끝값이라는 게 말이 되지. 내가 만약에 열린이면은 양끝은 최대 최소가 될 수가 없다라는 얘기지. 그렇죠? 그 말은 아마 이런 얘기일 거야. 얘가 올라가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이렇게 애매하게 끝난 거지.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가 최대고 여기가 최소인 거니까. 이렇게. 그래서 열린 구간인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이렇게 닫힌으로 주어져요. 그래서 닫힌일 때는 극대값, 극소값, 양끝값 보면 됩니다. 그 중에서 제일 큰 게 최대값이고 제일 작은 게 최소값입니다. 굳이 막 그림 그려가지고 뭐 해도 되긴 되지만은 그것도 그게 더 불편할 거다라는 거지. 왜냐면은 극대값, 극소값을 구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굳이 그림까지 다 그려야 되냐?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f'x 한 다음에 0 때려 넣으면은 극대값이 될 수 있는 후보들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들 이용해가지고 하면 되는 거야. 아, 근데 여러분 방금 내가 말했던 거에 함정이 조금 있는데 f prime x가 0이 되게끔 하는 어떤 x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얘의 근이 예를 들어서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해가지고 해볼게요. 그러면 알파, 베타, 감마가 다 극값이냐? 그게 아니야. 예를 들어서 얘가 f prime x가 요런 식으로 해서 가게 되면은 여기에서는 극값이 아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가 f prime x가 0이 되게끔 한 애들이 모든 함수값 애들? 아니, 그 뜻은 아니야. 얘가. 그래서 극값인 애들을 골라주긴 해야 돼. 무슨 말인지 돼요? 그냥 다 넣는 건 아니에요. 얘가. 그래서 대략적인 뭐 f prime x의 형태는 좀 확인을 해봐야겠지만은, 그래서 극값과 양 구간 끝값 해서 최대값, 최소값 구해주면 됩니다. 이게 다예요. 이게 아래 이제 그림 예시를 통해서 좀 설명한 거예요. 얘가 이제 구간의 양 끝값이면 얘 여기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극값이라고 하게 되면 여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 중에 최대 최소 있다. 이 얘기예요. 이해됐습니까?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구간의 양끝값, 극대 극소. 근데 극대라고 해서 항상 최대값은 아니다. 지금처럼 양끝값, B에서의 함수값이 더 크잖아요. 이럴 수 있거든. 그래서 구간 양끝값이랑 극값들 해가지고 다 찾아준 다음에 제일 큰 놈이 최대라고 하면 됩니다. 이런 얘기인 거죠. 어렵지 않죠? 괜찮습니까? 자, 그래서 얘도 푸는 방법 보게 되면은 구간 지금 주어져 있고요. 그리고 fx가 지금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f'x 했더니 이렇게 해서 나왔어요. 이렇게. 자, 그럼 여기에서 마이너스 1에서랑 2에서 극값 갖는 거는 알 수 있겠죠? 그럼 우리 함수값을 뭐만 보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1에서 2에서 4에서 4개의 함수값 구해준 다음에 제일 큰 놈이 최대라는 거죠. 얘가 이해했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보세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2, 4 해가지고 함수값 4개 구해줬잖아요. 그쵸? 제일 작은 게 최소, 제일 큰 게 최대. 무슨 말인지 됩니까? 이렇게 막 해서 표까지 그리면서 화려하게 할 필요 없고 후보만 찾으면 돼. 구간 양 끝값, 극값. 최대한 단순하게 기억하세요. 됐어요? 넘어갈까? 자, 얘는 그래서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주세요. 그래서 fx 일단 미분할 거예요. f'x 하게 되면은 얘가 6x제곱에 마이너스 6x에 마이너스 12 이렇게 해서 될 거고, 얘는 6에 x 마이너스 2에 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얘는 후보가 마이너스 1이랑 2, 그쵸? 그리고 구간 양끝값이 마이너스 2, 3. 그럼 뭐만 보면 되는 거야? 얘는 f 마이너스 2, f 마이너스 1, f2 세 개만 보면 되는 거야. 이렇게.
됐나요? 그래서 나머지 fx에다가 넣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함수값이 1, 12, 마이너스 15 나오네요. 그래서 아, 마이너스 15가 최소값이고 12가 최대값입니다 하면 끝인 거예요. 내가 이해돼요? 간단하죠? 얘가 제일 쉽죠? 문제 좀 풀어봐야 될 거예요. 아니야? 서희 괜찮아? 자, 다음에 구간에서 함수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는 거꾸로 최대값과 최소값이 주어져 있네요. 내가. 자, A, B 값을 구해주세요. A는 0보다 크대요. 일단은 f'(x) 3ax 제곱에 마이너스 12ax 이렇게 해서 나와 있고, 얘는 3ax로 묶게 되면은 x 마이너스 4 이렇게 돼. 근데 a가 양수라고 문제에서 말했기 때문에 얘는 아래로 볼록에 0하고 4에서 이렇게 해서 f'(x가 그려지겠죠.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럼 얘는 올라가다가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간다라는 얘기야. 자, 그럼 얘는 올라가다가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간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0이야. 그리고 여기가 지금 4야. 근데 지금 구간은 마이너스 1부터야. 마이너스 1부터 해가지고 여기가 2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잘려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자, 그러면은 얘는 최대값하고 최소값 보게 되면은 그림상 어떻게 돼요? 얘가 그래프가 요렇게 남은 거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얘는 최대값이라고 하게 되면은 0에서가 되는 거야. 그러면 얘가 0,3이네. 그리고 최소값이라고 하게 되면은 얘는 마이너스 1인지 2인지는 지금 명확하지 않아요. 근데 아마도 2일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얘는 넣어보게 되면은 2, 마이너스 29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온다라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래가지고 이제 대입을 하게 되면은 A, B가 나오고 끝나는 거예요. 근데 왜 내가 2에서가 최소값이라고 했을까요? 마이너스 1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0에서
0으로부터의 거리죠. 그렇죠? 그 값이 지금 0인 때인데 마이너스 1은 너무 가깝고 2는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2차 함수꼴로 생각하게 되면 더 많이 내려갔을 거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내가. 이해했습니까? 아.
여기에서는 실제로 함수값을 구해봤네요. 표에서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7a 플러스 b가 나왔고, 그리고 2에서가 마이너스 16a 플러스 b가 나왔어. 근데 a가 양수거든요. 그러니까 a가 양수면은 얘가 더 작을 수밖에 없죠. 마이너스 16a가. 오케이. 다음에 넓이. 자, 얘는 이차함수와 그래서 둘러싸여 있는 직사각형의 넓이라고 해가지고 나와 있네요. 얘 일단 그래프 나와 있기 때문에 점의 좌표부터 하면 돼요. 점의 좌표. 그래서 A 좌표를 보게 되면 얘가 t, 9-t제곱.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저 직사각형 넓이를 보게 되면은 가로의 길이가 뭐가 되는 거야? A x좌표가 t이기 때문에 가로가 2t가 되는 거야. 그리고 높이가 9-t제곱이 되는 거지. 그래서 넓이 s는 2t 9-t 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그러면 이 s의 최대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얘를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얘를 t에 대한 함수라고 봤을 때 st라고 쓸 수 있겠죠? 얘 미분할 거야. s prime t. 그러면은 얘가 지금 마이너스 2t 세제곱에 플러스 18t니까 미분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6t 제곱에 플러스 18이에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6 t제곱 마이너스 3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이렇게 t제곱이 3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3하고 루트 3에서 이렇게 얘가 s prime t. 자, 그럼 st 입장에서는 얘가 그림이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는 요런 형태로. 잠깐, 잠깐, 잠깐요. 감소하다 증가했군요. 감소하다가 증가로, 증가해서 다시 감소로 이렇게 ST가 생겨야 돼요. 이렇게. 됐습니까? 근데요, 이 t한테는 범위가 있어요. 이 t는 지금 a의 x좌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a가 어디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여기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겠죠. 직사각형이 생기려면은. 그러면 t 범위는 뭐하고 뭐 사이가 되는 거야? 0하고 3 사이예요. 얘가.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그러면 t가 0하고 3 사이가 되면은 여기가 지금 0이고 3이면은 요렇게 있을 거야. 여기가 3, 여기가 0, 여기가 3. 그리고 여기가 꼭지점이니까 얘가 루트 3. 루트 3에서가 최대값이 되는 거고 3에서가 최소값이 되겠죠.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래서 최대값이라고 하게 되면은 t가 뭐일 때? 루트 3일 때 s 루트 3이 되는 거죠. 얘가.
극대값. 이해돼요? 우리 최대값만 궁금한 거니까. 그래서 t에다가 루트 3 대입해주면은 답이 나온다. 이렇게 된 거죠. 이해될까요? 근데 이 부분이 사실 제일 어려워요. 많이들 어려워하는 부분이 이 그림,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이 넓이라는 거를 이제 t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서 걔를 이제 또 미분을 해줘야 되는 건데 거기서 좀 헷갈려 하거든요. 그래서 이건 좀 연습을 해봐야 될 겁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다 풀어주면 여러분이 풀 게 없을 테니까. 부피도. 얘가 제일 이뻐 보인다, 그치?
제일
자, 그래서 밑면의 반지름 길이가 6이고 높이가 12네. 여기서 여러분이 봐야 되는 건 비율이야. 6대 10이니까 1대 2라는 거지. 얘가 1대 2 비율을 이용하는 거야. 여기 보세요. 여기 닮음인 직각삼각형이 있어요. 이 직각삼각형이랑 얘랑 얘랑 세 개가 닮음이에요. 근데 다 밑변 높이가 1대 2일 거라는 거야. 내가. 자, 그리고 여기에서 보게 되면은 밑면의 반지름을 말한다 라고 되어 있네요. 밑면의 반지름. 자, 그럼 밑면의 반지름 보게 되면은 여기가 지금 아, 그래, 어리라고, 아니, 어리라고 하면은 좀 그래. T, 얘를 T라고 해볼게. 얘가 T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 길이, 이 길이도 T야. 그쵸? 그러면은 이 높이가 뭐가 되는 거야? 이 높이가 얘가 2T야. 여기가. 자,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여기가? 여기가? 이게 6-t가 되는 거야. 그럼 이 높이는 뭐가 되는 거야? 12-2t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됐어요? 그럼 우리가 이제 필요한 길이는 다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은 부피가 최대가 돼야 된대. 원기둥 부피가. 자, 그러면은 밑면의 넓이 t제곱 파이에다가 높이 하게 되면은 12-2t 이렇게 해가지고 되겠죠. 그래서 얘가 지금 최대가 돼야 됩니다. 이때 t를 구해주세요 라고 돼 있어요. 일단 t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 t는 0하고 6 사이예요. 얘가 t가 될 수 있는 건. 자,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해볼까? st라고 한번 해볼까요? st. 자, 그래서 st는 계산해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2파이 t 세제곱에 플러스 12파이 t 제곱이 돼요. 이렇게. 자, 그래서 얘 미분하게 되면은 s prime t는 마이너스 6파이 t 제곱에 플러스 24파이 t가 되고요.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6파이 t로 묶었을 때 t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됩니까? 자, 그럼 얘는 위로 볼록으로 생겼을 거예요. 0하고 4에서 위로 볼록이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나간다는 얘기죠. 0, 4 이렇게. 그럼 얘는 감소하다가 올라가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감소하다가 올라가다가 다시 감소를 했어요. 요렇게. 이게 ST. 이렇게. 자, 그럼 범위가 0부터 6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0이에요. 여기 극소값 0. 그리고 여기가 지금 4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지금 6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최대값은 어디서가 되는 겁니까? 4에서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t는 4일 때, t는 4일 때, 그래서 S4를 원하는 거죠. S4. 아, 잠깐만. 부피를 원하는 게 아니네. 반지름 길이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그냥 4네요. 내가 답은 그냥 4. 이렇게. 미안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찾아주면 돼요. 근데 일부러 내가 x를 안 쓰고 t를 썼거든요. 그래서 t 쓰는 거에 조금 익숙해지셔야 돼. 왜? 왜 우리가 다음 배우는 게 속도와 거리야. 그때 타임이라는 의미로 t를 쓸 거거든. 그래서 지금 조금 미리 익숙해진 차원에서 t를 좀 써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얘를. 됐습니까? 진짜 끝냈죠. 그래서 진도는 여기까지만 하고 우리 문제 좀 오늘 풀어보고 마무리를 할게요.